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에서는 삼성전자 차트 간단히 보겠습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외국인 매도세에 시달리고 있는데 매도세 이유는 세 가지로 카테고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삼성전자 자체의 문제고, 두 번째는 메모리 반도체의 사이클, 사이클상 이제 하락 사이클에 접어든 거. 또 하나 마지막으로는 이제 코스피가 크게 하락할 거니까 삼성전자를 통해서 현금화하는 그런 셋 중에 하나인데, 저는 두 번째일 것 같아요. 반도체의 사이클, 메모리 반도체의 사이클이라고 생각하는 게 지금은 타당할 것 같은데, 아무튼 이유는 모릅니다. 외국인이 지금 그 이유를 알고 있는데 말을 안 해주니까 모릅니다. 그냥 차트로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캔들 차트, 캔들 차트 아니죠. 일목균형표 월봉 차트입니다. 월봉 차트 보니까 까만색이 전환선인데 전환선이 하락하고 있어요. 까만색인데 지금 캔들도 전환선 아래에 있어서 이제 월봉상 하락세고, 지금 월봉상 보면 종가는 아직 안 나왔지만 지금 구름대를 깼어요. 근데 구름대를 깬 게 이게 전력이 없어요. 전력이 언제냐면 2008년도 그때죠. 이게 미국 금융위기 2008년도 9년도, 그 다음에 IMF 때 두 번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걸 지금 구름대 하단을 깼는데 이게 상당히 이례적인 사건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그래서 제가 조금 시장 문제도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삼성전자 캔들 일목균형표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에서는 지금 빨간색 기준선과 검정색 전환선 이 관계가 중요한데, 지금 검정색 전환선이 빨간색 기준선 아래로 하락하고 있어요. 캔들도 그 아래에 있어서 지금 주봉상도 하락세예요. 지금 뭐 캔들이 좀 주봉상 하락 캔들이 줄어들고 있긴 한데 이번 주에 이틀밖에 없었던 거 생각하면 뭐 그렇게 짧다고 말할 수도 없어요. 삼성전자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 보면 빗금친 구름대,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주가 캔들, 그 다음에 하늘색 후행 span까지 모조리 역배열되어 있어서 하락세입니다. 말할 수 없는 하락세고, 물론 뭐 삼성전자 계속 살 수 있죠. 근데 이게 뭐 시장 문제면 사는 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개별 기업의 문제거나 아니면 반도체 사이클 문제면 회복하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다. 그런 거는 생각을 해봐야 돼요. 삼성전자의 캔들 차트 월봉 보겠습니다. 월봉 보면 지금 까만색이 5월선인데 5월선을 깼어요. 5월선이 휘어 있고 캔들도 60월선까지 하락했습니다. 지금 삼성전자 60월선이 되게 중요한데 60월선이 아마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사이클 때문에 생기는 걸 거예요. 60월선까지 오는 거는.
지금 60월선은 이미 깼고 그럼 그 이하로 내려갈 것 같은데 120월선 여기가 보면 아까 일목균형표 월봉으로 봤지만 이게 지금 미국 금융위기나 IMF 뭐 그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그 정도급 사건이 일어나나 뭐 그런 question을 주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주고 있는 겁니다. 삼성전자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 보니까 뭐 5주선이 지금 20주선도 깨고 60주선도 깨고 200주선도 깨고 다 깼어요. 있는 이평선은 다 깼고 시간만 걸리면 뭐 120주까지 다 깰 것 같은데 캔들도 5주선 아래에 볼린저 밴드 심지어 아래에 있습니다. 하락이 워낙 센데 이거는 외국인이 그냥 숨도 쉬지 않고 매도를 하고 있어서 그래요. 삼성전자 캔들 차트 일봉입니다. 일봉 보니까 지금 61선 중요하죠. 파란색 61선이 하락하고 있어요. 심지어 61선을 꿰뚫어야 이제 상승인데 61선 반등할 때 61선 8월 말이죠. 반등할 때 61선 맞고 꼬꾸라져서 지금 회복을 못하고 있습니다. 회복을 못하고 있고 외국인이 뭐 계속 매도를 하니까 어떻게 할 수 없는 측면이에요. 그러면 지표도 한번 볼게요. 지표는 지금 LRS 한번 보겠습니다. LRS가 월봉인데, 지표 월봉인데 LRS가 1000 근처에서 횡보하다가 이제 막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R squared도 그렇죠. 높은 위치에서 횡보하다가 같이 지금 이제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LRS가 중요한 게 R squared가 바닥 짚고 다시 올라올 때까지 이게 떨어질 거거든요. LRS가. 그러면 월봉상으로도 앞으로 뭐 한두 달에 끝날 것 같진 않아요. 뭐 이게 하락세, 월봉, 음봉이 계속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니지만 반등이 나오는 데는 시간이 꽤 걸릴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RSI도 보면 이제 50 이하로 내려왔거든요. 만약에 이게 과매도권까지 30 이하로 내려가야 된다고 치면 지금 시간이 꽤 걸려요. 시간이 꽤 걸리고 MACD 오실레이터도 이제 양에 있다가 이제 하나 나왔거든요. 요런 것도 몇 달짜리 나온다고 치면, 그래서 월봉상 보면 이제 두 달째 하락한 거거든요. 근데 앞으로도 두 달 이상 뭐 이렇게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 위치입니다. 지금 지표는 그래요. 주봉은 반면에 주봉은 뭐 지금 R squared가 많이 올라와 가지고 지금 LRS는 많이 내려왔고, 그래서 반등이 나올 만한 위치긴 해요. 주봉상으로는 반등이 나올 만한 위치다. 그리고 주봉상 보면 RSI도 지금 과매도권에 아직 뭐 파란색은 안 나왔는데 과매도권에 진입했거든요. 그러면 뭐 조만간 반등을 할 수도 있습니다. 주봉상.
RSI는 아직 뭐 지금 늘어나고 있으니까 반등한다는 건 아닌데 주봉상 반등할 만한 위치에는 있다. 근데 이제 월봉은 아직 이 반등하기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주봉상 반등하더라도 그 반등폭이 세지는 않을 것 같다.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직은 뭐 반등하는 건 아니에요. 반등할 수 있는 위치까지 왔다 이거지. 일봉도 보면 일봉은 언제라도 반등할 수 있는 위치 왔어요. LRS는 바닥권에서 횡보하고 있고 R squared도 이렇게 고공권에서 횡보하고 있거든요. R squared 내려오면서 LRS 올라갈 수 있는데, 그래서 언제든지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일봉은. 그리고 RSI도 지금 과매도권에서 한참 진행되어 있고, 그 다음에 MACD 오실레이터도 음이 뭐 이렇게 줄다가 멈춰버렸는데, 이게 지금 줄다가 멈춰서 늘어날 수도 있고 뭐 줄어들 수도 있지만 어쨌든 반등은 나올 수 있는 위치긴 합니다. 스토캐스틱도 보면 단기, 중기, 장기 모두 지금 엄청난 과매도권에 있잖아요. 그래서 반등은 나올 수 있는, 일봉상으로는 반등이 언제든 나올 수 있는 위치입니다. 위치인데 지금 월봉이 문제예요. 월봉 아까 제가 LRS R squared 보여드렸는데 월봉의 stochastic 보면 월봉의 stochastic도 장기가 인제 골드 데드 크로스 났어요. 인제 데드 크로스. 그러면 이게 바닥까지 떨어져서 올라온다고 치면 월봉상 보면 한참 좀 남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stochastic도. 주봉상은 그렇죠. 주봉상은 지금 단기 중기는 반등이 나올 수 있지만 장기도 거의 지금 과매도권에 진입했으니까 반등이 뭐 조만간 몇 주 안에 나올 수 있는 위치긴 합니다. 그러니까 지표를 살펴보면 다시 말씀드리면 월봉상은 아직 하락이 좀 더 진행돼야 되고 주봉은 조금만 더 가면 이제 반등 나올 위치에 가는 거고 일봉은 언제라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거니까 그렇게 따져보면 일봉상 반등이 나와도 반등이 그렇게 세진 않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반등이 나오는 건 아닌데. 그래서 삼성전자 너무 단기적으로 지금 보고 낙폭과대 보고 대응하는 게 뭐 그렇게 바람직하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떨어지는 이유가 뭔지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그래요. 지금 한번 볼게요. 매수 주체를 보면 지금 삼성전자가 그동안 외국인이 한 2년 정도 샀거든요. 근데 지금 산 다음에 매도로 전환하고 있거든요. 그전에도 보면 매수를 한 1, 2년 하다가 또 매도로 전환하면 또 1, 2년 팔거든요. 그러면 지금 지금 보면 이제 겨우 두 달 팔았는데 이게 1년 판다고 생각하면 생각만 해도 조금 암울해지죠. 그래서 너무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건 옳지 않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주봉으로 봐도 지금 보면 삼성전자 외국인이 매도 시작하면 좀 꽤 매도하거든요. 지금은 주봉으로 봐도 몇 주 매도 안 했습니다. 매수한 게 지금 상당히 오랫동안 매수했는데, 그래서 매도를 얼마나 진행할지 모르지만 조심하는 게 좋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월봉상으로는 일봉상으로 한번 대응책은 그겁니다. 일봉상으로 대응책은 지금 아까 말씀드렸지만 월봉상으로 아직 하락할 여지가 많거든요. 몇 달 더 하락할 수도 있고, 월봉상은 그렇고, 주봉상은 지금 조금 몇 주 정도 하락하면 반등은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일봉은 언제든지 반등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대응을 일봉으로 하게 되면 언제든 반등 나오겠지만 대응은 단기 대응을 하는 게 맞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거를 일봉상 지금 5일선 회복하면 이제 반등이 나오는 건데, 5일선 회복하면 이게 바로 이제 상승으로 돌입한다든지 그런 일은 좀 없지 않을까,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5일선 회복해서, 까만색이 5일선인데 5일선 회복해서 반등에 들어가더라도 짧게 보고 파는 게 맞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짧게 보는 위치는 어디냐, 대략 21선 정도 생각하면 되겠죠. 21선 내지는 이전에 떨어졌던 저점 연결선 72,500원, 72,500원을 만약에 반등을 하더라도 72,500원을 상한치로 보는 게 맞는 게 아닐까 싶고요. 그 다음에 반드시 지금 보면 양봉이 나왔다고 반등하는 게 아니에요. 5일선 위에 올라서야 반등하는 겁니다. 좀 비싸게 사더라도 그렇게 대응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무작정 이렇게 싸다고 덥석덥석 계속 받아주는 거는 그게 과연 옳은 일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정도로 삼성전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습니다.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